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정해진 절기에 따라서 너희는 내가 받을 제물, 내가 먹을 음식, 곧 나에게 불살라 바쳐서 나를 기쁘게 하는 향기의 희생제사를 어김없이 바치도록 하여라. 민수기 28장 1절에서 2절 말씀. 민수기는 이스라엘 지파별 인원수를 계수하고 그들을 행진할 수 있는 진영으로 배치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진영은 성막을 중심으로 12지파가 동서남북 질서정연하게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민족의 한가운데 있는 성막에 거룩하게 임재하시며 그들을 압제의 표상인 애굽으로부터 육체뿐 아니라 그 영혼까지 탈출시키는 기나긴 과정을 주관하셨습니다. 몸이 애굽에서 빠져나왔다고 그들이 온전히 자유민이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광야 생활을 하는 내내 옛 습성의 굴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온갖 무질서와 불순종, 혼돈과 죽음 등 죄의 유혹에 이끌려 다녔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진영의 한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끝끝내 잃지 않으시고 지키셨습니다. 나아가 그들을 광야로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강력하게 이끌고 나아가십니다. 이렇듯 민수기의 시작 이야기는 애굽으로부터 광야를 거쳐 가나안으로 움직이는 이동 이야기의 흐름 속에서 그 진영을 짜고 진영의 중심에서 하나님께서 각 지파들을 어떻게 배치하였는지를 보여주며 이스라엘 백성이 속한 공간의 질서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세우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28장의 이야기는 공간의 질서를 세우고 앞으로 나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시간의 질서를 세우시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매주, 매월 초에 또 각각의 절기 때마다 드릴 제사의 내용을 규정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 시간의 흐름 가운데 흩어지지 않고 질서 있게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바치는 번제 제사가 있습니다. 이는 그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요 주님께 불살라 바치는 제사입니다. 제물을 불로 태우거나 볶아서 향기를 발산시킴으로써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하루를 열면서 해질녘 제사를 드리고 하루를 마감하며 아침 제사를 드림으로써 일상생활 전체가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를 발하는 제물이 될 수 있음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안식일에 번제 제사를 드립니다. 이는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별도로 따로 드립니다. 또 매월 첫날 드리는 초하루 제사도 있습니다. 이때에는 숫송아지 2마리, 숫양 2마리, 어린 숫양 7마리, 거기에 속죄제물로 숫염소를 드리고 또 곡식제사와 부어드리는 제사도 함께 드립니다. 여기까지가 매일, 매주, 매월 드리는 제사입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규칙적으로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서는 질서를 세움으로써 그날이 아무리 사소해도 단 하루도 하나님과 무관한 하루가 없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또한 삶의 온갖 어려움 때문에 삶이 휘청거리더라도 최소 하루에 2번은 하나님께 자신을 붙들어 매므로써 길을 완전히 잃지 않도록 질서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절기 제사가 더해집니다. 애굽의 장자와 만물이 모두 죽임을 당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 위급한 탈출의 순간을 기억하며 그들은 매년 정월 14일 유월절 절기를 지킵니다. 그리고 이튿날부터 한 주간 무교절 절기로 지킵니다. 무교절 첫날인 정월 15일과 마지막 날인 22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거룩한 총회로 모입니다. 이들은 대대손손 출애굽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자유민으로서의 정체성을 확고히 합니다. 무교절 후 50일에는 칠칠절 절기입니다. 첫 열매를 바치는 절기입니다. 이후 29장에서 나팔절, 대속죄일, 장막절 등 정해진 큰 절기에 관한 규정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1년을 지내며 그들은 생의 리듬을 어떤 식으로 구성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의 질서를 세울지 배웁니다. 제사법은 단지 값비싼 가축을 바침으로써 정성을 표시하는 것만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한 해를 어떻게 내 삶에 맞아들이고 일치를 이룰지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은 때때로 만나게 되는 여러 어려움과 위험 속에서도 자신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시간의 문턱을 넘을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시간과 시간의 경계마다 거룩한 의례를 배치함으로써 그들은 하늘의 질서를 잃지 않고 이 땅에서 힘을 내어 계속 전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매년 주기에 따라 정기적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 몸에 배면 이후 가나안 농경 문화에 들어가 그곳의 농경 절기에 매몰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자신들만의 분명한 시간의 구조 질서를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 가나안 문명이 달콤하게 유혹한다고 할지라도 그 죄의 세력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고 공동체의 신앙적 삶의 질서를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정기적인 제사는 시간의 무심한 흐름 속에 서 있는 한 인간과 공동체에게 삶의 질서를 유지할 수 있는 도움을 줍니다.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중심으로 하는 교회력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절기의 시간적 질서에 삶을 맡길 때 우리는 분명한 신앙의 근기를 세울 수 있습니다. 요즘은 성령 강림 절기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을 감격과 기쁨으로 내 삶에 맞아들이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변호하시며 돌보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받을 때입니다. 성령님께서는 매일의 일상에서 우리에게 주님의 음성을 기억나게 하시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일깨워 주시며 영혼의 거룩한 결심을 이 땅 가운데에서 감행할 은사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신앙의 절기에 몸을 맡기고 그 리듬 속에서 신앙의 성숙을 이루며 그리스도께 거룩한 산 제물을 바친 자가 바라는 아름다운 향기를 이 땅에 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매일, 매주, 매월, 매년 시간의 간격마다 잠시 멈춰서서 주님의 은혜를 받고 감사와 경외를 올릴 수 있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교회력의 절기, 그 유려한 흐름 속에 우리 자신을 맡기고 더욱 성숙해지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 땅에 발하는 이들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